또, 또, 어서 살살 돌고 돌고 돌고. 좋다, 좋다, 좋다. 또, 또. 옳지. 아, 빠르다, 빠르다. 너무 빠르.
당신은 또 초라는 거 못 본가? 예?
봤지?
봤다는 게 차다 초항한 다음에 홀라 이러는가? 어?
아, 청하는가 보라며.
네, 부딪히는가 보라 했지. 부딪히는 거 보라는가? 어? 부딪히는 거 보라는가? 어, 내 차라가 없어요. 아이, 와, 이, 이거 무슨 차야? 이거 무슨 차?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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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아, 여보, 다리 잃었어. 아프다. 예, 아, 이게, 아, 이게 이게 잘 시원하 그래.
아이, 누기네 차인가 이거는? 누기네 차인가 이거는? 내려라, 누기네 차가.
아, 시, 아, 여보, 좀 살랑살랑 말어.
말야, 내려 차야 이게 내려 차가. 어?
아파트에서 다 내려다 본다.
내려다 보라는 게지. 어?
아씨,
아이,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. 어? 아침에 나갈 때가 없던 차 꽃세리 이렇게 남이 적합에다 세워놓는단 말이.
아이,
어? 와, 내 정말 열털 번째 차이 영체이든가 사람이. 어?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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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랑살랑 조용, 조용.
누기네 차인가 이게. 어? 내 지금 조용조용하게 생겼으가 예? 조용조용하게 생겼는가?
아야, 이거 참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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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
내 오늘 이거 좀 박살 내버려. 야! 야!
아, 스톱!
야!
쟤 지금 이 가발로 이 차를 박살내자고?
어! 야!
아, 스톱, 스톱. 아, 정신 있어. 이 가발 이만 원짜리다, 이만 원짜리. 에? 이 차는 올소 시장에 가면 만 원도 해요, 만 원도 해요. 그리고 이 가죽으로 이 차를 치면 이게 마사지일까? 이 쇠대 마사지일까?
어?
에? 아, 야,
어, 내 차를 아까 봐서 신이 뒤뒤 박살이 났지, 뒤뒤 박살 났어.
야, 아이, 우회 관리는 뭐 이런 것도 관리라고 뭐 하는가 말이야? 어? 매년마다 우회비는 꼬박꼬박 받아가면서, 어? 다시 내 내년부터 우회비를 내는가 봐라. 죽어도 아이 낸다, 죽어도 아이 내.
아이, 이 나가면 무슨 정신 나간 사람처럼 혼자서 중얼중얼거리면 이러는가?
에? 아이, 여기 요 삼층에 우회 관리하는 쇼리네 집이란 말이오.
어? 어.
내 쇼리를 들으라 그래요, 내 지금.
그렇다고? 우유관리 시원히! 당장 내려오셔! 당장 내려오셔! 우유관리! 당장 내려!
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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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입니까? 어, 형님, 아줌마, 무슨 일입니까? 무슨 일입니까?
우유관리!
예?
사람이 이렇게 시시하게 놀래긴가, 예?
예?
시시하게 놀래긴가?
어?
어?
시작이 놀래기요?
아이, 또 왜 너 저 사람 잡아먹을 사람이랄까? 예? 좀 진짜하죠, 진짜, 예?
아이, 내 지금 진정하게 생겼은가, 예? 진정하게 생겼는가, 내 지금?
아이, 내 지금 진짜, 아이, 우리 각시 지금 진짜게 생겨서 생겼는가?
야, 어제 형님까지 보시면 어쩌랄까? 아이, 두 분은 다 우리 이 쇼츠에서 예, 다 알만한 분들인데 두 분 이렇게 소리치면 우리 집 사람들이 놀랍다, 야.
에이, 제 혼자 산지 십 년 넘은 거 누구나 다 아는데 가서 있는 시작했구만.
어?
아이, 형님의. 야, 좀 어제 남의 사생활까지 뚫쳐내매니까, 예? 아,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?
아이, 우유관리.
예.
이렇게 족보도 없는 차들이 남이 쇼체에 마음대로 들어와서 그것도 남이 초코에다 이렇게 번듯하게 차 세워놓는 게 이게 말이 된가, 예?
그렇지.
예, 예.
이것도 관계라야 할까 위에서는?
그렇지. 어?
야,
이거 관계라고 뭐 할까 위에서? 이게 와보쇼.
야,
내 차 어떻게 됐는가 보쇼.
어떻게 되나 봐.
완전히 박살났구나.
오늘 내일로 저 차주인 찾아서 이 문제를 당장 해결하셔. 예?
아, 예.
아예 해결했다가는 보지?
야, 좀 아줌마, 나도 일 해결하고 싶은데, 아, 자수이 나타나지 않으면 내라고 어찌란까. 야, 정말 답답하네, 한다, 야.
여보, 삼수, 내 찌라는 거 보. 쇼리.
예.
야, 내 원래 쇼리를 영 괜찮게 봤는데 오늘 뭐 진짜 실망이다, 실망.
야, 아, 형님과 내 관계 이리 섭섭한 말을 합니까, 정말?
야. 아이, 쇼리.
예.
지금 우리 쇼치에 이거 위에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뭐 국자 떡 들고 뭐 초채라, 어? 에이구, 정.
아, 이건 이제가 그, 야, 야, 이거 좀 억울하다.
아, 됐어. 아, 쇼리.
예.
근데 저번에 그 쇼리하고 말하던 그 우리 단에 그 혼자 산다는 여자 있지?
어, 예.
그 헌세말. <laughs>
어떻게 내한테 좀 생각이 남까?
야, 쇼리 말 아까 영 흥치있어 하긴 하던데.
뭐야, 그래.
에이, 없던 일 하겨.
야, 형님. 정말 혼자 사는 보통이만 밝게 설거놓고 언제 또 이런 말을 할까, 정말, 야.
쇼리 생각해보. 그 각시는 영 우수한 각시요.
예.
어? 곱게도 생겼고. 근데 쇼리 지금 이렇게 조그만 일도 제대로 처리 못하는 거 보면 그 각시 쇼리 내 마음이 있겠어?
야, 어, 형님. 오늘 내니까 내 지금 당장 찾아서 형님하고 형수님 앞에 떡 세워놓겠습니다.
떡 세워놓겠다고?
예.
여보, 잡아서 우리 앞에 떡 세워놓는다.
예.
정말?
응.
정말인가?
예, 정말입니다. 아이, 다 잡은 거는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입니다. 예. 자.
내 차를 어찌나 이거. 정말 신기해 본저진다.
야, 자, 아, 저, 형님의, 아, 아, 저, 아, 자, 형님의. 나를 소개해주겠다. 녀석 정말 그렇게 곱게 생겼을까?
곱게 생기나 뭐나 더 말도 마.
그렇다고.
아이고.
어, 정말 저 형님의 아줌마보다 더 곱게 생겼을까?
아, 저 말씀에 무슨 곱게 생겼다고 그래.
응?
그 여자는 여자답지 아름답지 현수까지 말도 마.
뭐이란가?
어,
말 좀 말씀해라 제.
아,
아,
어?
아, 아이, 이 자주 자주 말씀해서 생겼다.
아, 아, 자, 자, 자주, 아, 아, 예, 됐습니다.
말씀.
저, 형님, 아줌마, 내 지금부터 자주 자겠으니까 두 분은 자, 피하셔.
어.
예,
아이,
피하라고 우리를.
예.
자주 찬데 우리 어째 피어?
글쎄.
아, 내 지금 이 격앙된 심정 억누르지 못하고, 예.
어.
혹 사주인 부담은 그래서 이거는 다 그저, 예, 실수할까봐.
저 시월이 어제 누이 험해서 떼굴떼굴 구부는 게 저 잡기나 하겠습니까? 어?
글쎄, 내 보기에는 대비 자준한테 당할 것 같은데.
글쎄 내 생각에도 그런데.
아, 잠시만. 아이, 쇼리.
예, 예, 형님.
아, 이렇게 할까?
예.
다르게 생각하지 말고요.
예.
이 자준은 혹시 딱 잡은 게 덩치도 이마이 크고 키도 이마이 크고 이런 사람일 수 있지.
예. 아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그냥 쇼리 혼자 위험할 수 있단 말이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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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그냥 우리 이제 먼데 아이 가고 요 척구대에 딱 숨겼으니까 만약 그렇게 딱 나타나면 나를 탁, 아, 아이, 우리 각시 탁 부르.
예, 예. 예.
어?
아줌마로?
우리 각시 드사 세가지고 근심도 하지 마.
알았어, 날 부르죠.
어?
네, 알았습니다. 네, 아줌마이, 내 그거 자주 찾기만 하면, 네, 여기 가서 차를 가서 두 분 푸작 두드리 갔으니까 그때 나오쇼.
옳지.
자, 두 분 피하쇼.
피하라고?
예, 예.
여보 가겨. 저 수고해라.
네.
여보, 쳐. 자, 가요.
가죠.
아하. 잠깐. 나를 소개해주겠다는 여자 그렇게 곱게 생겼다. 아니다. 근데 내 여기 폰에 서 있어 뭐하니? 차주이 왔다 그러면 다 달아나겠다. 야, 이거 어디 숨어 이리겠니? 옳지. 보이는가?
아, 아, 차를 이렇게 아무데나 막 세워갖고 어시러봐서 빨리 치워야 되지. 어, 너 쭉, 누기 이렇게 짐하기다 막 났니? 와, 차를 쎄 긁었구나. 어, 기차다야. 아, 저건 뭐지? 어라, 도둑이, 나머지가. 아, 그러니까 이 차 안에 물건 도둑질하다가 내가 오니까 인차 내 차 뒤에 숨었구나. 아, 난 달아남아야 된다. 내 잡아야 된다. 잡을 수 있다. 아, 아. 이야, 이야, 도둑놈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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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도둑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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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야, 야, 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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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라, 이 도둑놈아.
무슨 내 도둑이?
음,
야, 내 도둑이 아니다, 내.
야, 도둑놈이 제대로 도둑놈이라고 봤니?
아, 아, 내 정말 도둑이 아니다.
너는 생긴 것부터 도둑놈이다.
에? 아, 내 생기기라도 절대 도둑이 아니란데.
어, 그 생기를 빨리 버리고. 어, 어. 아, 옳다. 자수해라.
자수?
어, 단바이 충관 강쥐중엔, 단바이 충관 강쥐중엔, 예.
예. 어째 이 아줌마 좀 정신 좀 잘못됐지 어째? 아, 아줌마야, 아줌마 도대체 누구인가? 예?
어째 내, 오, 어째 내 누긴 거 말하면 어째 복수하다고?
어떻게 복수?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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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 아줌마 혹시 이 자주인?
아, 아니, 내, 내 뭐 자준 거 말하게.
아, 아, 자주인 맞구나. 아이고, 드디어 잡았다. 꼼짝마!
와, 저 제 쪽에서 나 꼼짝 말라제. 됐다. 도둑이야! 도둑이야!
자, 야, 아줌마, 소리를 치겠어. 또 높게 높게 치소 막. 야, 속이 막 와다서 기가리 막 번져지 마. 야, 기가리 번져지.
와, 내 이렇게 소리치니까 사람들이 뭐 들까봐 무섭지.
뭐이라?
이렇게 군중의 힘은 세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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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야. 무슨 또 험한 소리라. 아줌마, 내, 내 군주입니다, 내 군주.
어. 와, 도둑놈 주제 뻔뻔스럽기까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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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, 우리 진정하고 차근차근 넘어갑시다. 예? 자, 잘 들으셔. 예?
응.
아줌마, 지금 이 차를 여기다 딱 세워놨길래 아줌마의 나쁜 쪽이고 나는 여기, 여기 꽁꽁 숨었길래 내 도둑이란 말이야, 내 도둑이.
오, 이제 사승이 나는구나, 제 도둑이라고.
야, 어쨌든 내 손 내 도둑이라고 쓰긴 아니게. 야, 이리 별나게 벗어지다. 야, 야. 아줌마, 됐습니다. 내 도둑이라고 치기쇼. 내 갈게. 헬메.
야! 니 요즘 행님애랑 아버지를 불러도 소용없다, 이 도둑놈아.
뭐야, 아, 아, 꼬리야, 아, 꼬리한테 불어나냐. 아, 아버지, 해놈, 아, 아버지, 해놈, 아, 아, 아줌마, 아줌마 지금도 나 지금 쫓아옵누?
어. 응.
야, 아이, 내가 오늘 무슨 거 잘못했길래, 아, 이런 잘간 말이 같은 게, 이제 또 붙어 이래, 이게. 아, 머리야. 해놈, 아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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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오셔.
찾았어.
붙잡아지 마.
찾았어.
붙잡아지 마.
어? 찾았지.
붙잡기 붙잡았는데 일이 뼈나게 됐습니다.
어. 에? 덕신이 많이 크고 키가 이렇게 크지?
아이, 덕신은 요만한데 글쎄 내 불실 때문에 도둑이 됐습니다.
아, 도둑, 도둑이래라.
도둑이 됐다.
야.
그래. 어디 있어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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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제발 도둑이 한 사람이 안 했더만. 와, 물이구나. 난 어찌지 이거.
저 바로 또 우리 도둑이란.
아,
저 여자.
예.
여보.
니 오늘 내한테 잘 붙잡혀다. 가만 놔두는가 봐라 냈습니다. 이봐쇼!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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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입! 아유.
어째?
여보, 당신 해결하쇼.
야? 네?
응.
네, 어떻게? 아이, 아니, 요.
당신 해결하라니까?
아줌마,
예.
아줌마, 솔직하게 말해. 자기 자리 연다 시온 게 창과 관계가 없었지 무슨 그게. 아, 제 차를 잘못 몰아가지고 그게 다 딴 거.
뭐이란가?
아이, 그러게라. 아, 아줌마, 그 차를 여기다 안 세웠으면 차 사고 안 났을 수도 있지 뭐. 이게.
예, 정말 내 미안합니다.
아이, 미안하게 뭘 미안하겠습니까?
아, 내 정말 미안합니다.
아이고, 내 미안합니다. 예.
아야, 아야, 내 미...
아, 네, 예. 연이.
오 선생님.
연이?
어, 어, 오 선생님.
아유. 아, 연이.
어.
야! 이거 돌이 와서 연애를 하재?
뭐, 연애?
당장 못 떨어지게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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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야, 아줌마.
어? 여기가!
어, 우리 단이 출납이.
예, 예.
어, 어, 내가 씨요. 인사, 인사, 인사.
아, 언니 안녕하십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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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리, 저 각시 바로 내 아까 말하던 그 아름답고 현숙하다는 그 각시요.
예. 아, 그렇습니까?
야, 연이,
예.
예.
이동우 바로 내 전번에 말하던 우리 쇼치 우예 책임자요.
이 도둑놈이.
야, 도둑놈이 아이라는데 자꾸.
아이, 도둑놈이 아니라니.
아, 그러니까 그 우리 시험을 매일 들여다본다던 그 위에 관리자부야 아닌가?
에?
시험할?
시험말?
어, 좋아. 혼자 산다며.
아, 시험 아니라.
아, 사실 저 육 층에 사는 박할머니, 내 돌아가신 전 남편 어머니입니다.
야.
예?
해마다 이때쯤이면 천식이 더지는 것 같아서 출근길에 급히 약방에 들러서 약 사서 대답하서려다가 아, 차 절대 막 가지 않아서 이 자리 이렇게 턱 시원해서 아, 정말 언니 미안합니다. 아, 그리고 차 수리비는 꼭 되겠습니다.
아, 이럽소. 우리 차는 첸세요, 첸세.
아,
연이, 연일이 뭐 참 대단하지.
예. 야.
아이, 사별한 지 십 년이 되는 남편의 엄마를 친 거지 이렇게 건담이 어디야.
야, 저런 없습니다. 야.
야, 아이, 그리고 연이 보, 우리 쇼리도 야 대단한 사람이요. 쇼리는 출근하기 전에 아침 일찍 먼저 박아매네 집 쫙 올라가 한번 보고 그 다음 출근한단 말이야.
야, 정말 형님도.
야,
저 아까 사실 말했잖아, 예?
야,
저 저번에 우리 조시 사람들 다 못 와가지고 덜어냈잖아.
야, 어.
그 오늘이 우리 저 박할머니로 저 혼자 박할머니로 저 전면감 사는 날이잖아. 근데 이번 나무 오래 들어갈 것 같아서 내 아침 식사를 딱 따뜻하게 대서 방식 가서 초채를 하다가 이렇게 내려놓은 중이다, 내 기실은.
아, 야,
아이, 정신 있은가 정신 있는가?
어째?
병원에 가 조명 검사를 했는데 밥 가득 먹고 어떻게 검사를 한가? 이유, 정말 저래.
이,
아야, 아, 형님이 밥 많이 먹으면 조명 검사를 못한가?
이, 이, 아, 밥 많이 먹고 화음이라면 삐쳐나면 어떡해요.
어? 어, 해봐야 알지 그거.
야, 걔도 대단하. 어? 우리 각시도 대단한 사람이요. 어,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박할머니 입원하기만 하면 그 생활용품들을 소용되지. 그래서 차를 몰고 일찍이 생활용품 살라.
응.
어? 저리 기다리고. 이게 몽땅 박할머니 생활용품이란 말이야. 그 쌀 아침에 나간 게요.
이야,
야, 정말 챙기스럽게 왜 그럴까?
이야.
아, 말할 건 말해야지.
아, 그러니까 이게 바람을 입어나면 거기서 일상생활로 분명한 말입니까?
그렇지.
이야, 아줌마이, 나 아줌마의 성격이 더러운 줄 알았지.
이야.
이렇게 우수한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
뭐냐가?
야.
에이, 사람은 그렇게 겉도 보고 평가를 하면 되지.
맞습니다, 형님.
우리 각시 성격은 정말 더럽소. 아, <laughs> 근데 같이 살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완전히 마음이 어? 수도 어? 저도 보여 저도 보여 야들야들하다.
야,
<laughs> 야, 이게 정말 보 이렇게 마음 좋은 사람들 모여 사는 이 사회 정말 살맛 나는 사회라니까. 어? 사실 뭐 어, 도시 발전하고 고층 건물이 아무리 높이 올라서도 다 소용없어. 이렇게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들 모여 사는 이 동네가 이게 진정 아름다운 동네 아니고 뭐요?
맞습니다, 형님.
맞습니다.
야,
야, 다들 번에 뭐한가? 아, 빨리 할머니 모시고 내려 병원 갈 준비를 해야 되지.
아, 빨리 형님 갑시다.
어야, 할머니 내 병원 데려. 아, 어째 또.
저, 뚜부이 빨리 같이 올라가서 할머니 모시고 내려오셔.
뭐 우리 둘이?
아야, 뚜비 올라가 올라가.
야,
<laughs> <laughs>